출연을 또.
제 유튜버가 유명하지가 않아요. 그냥 취미예요.
아까 눕혀져 있을 때 이게 들어가요.
네, 그래가지고 일단 필름 한번 다 뜯어보세요.
네.
이 뜯는 방식도 다 달라요. 이렇게 뜯으시고 이렇게 뜯으시고.
어.
아.
원래 이렇게 뜯는 게 맞긴 한데 저도 이렇게 뜯어요.
아, 그러네. 아.
저도 이렇게.
<laughs>
아.
근데 저도 그렇게 뜯어요. 깍 주세요, 주세요. 제가
아, 감사합니다. 아, 열어요?
열어요, 예, 열어요. <laughs> 완전 처음이네. 진짜. 근데 수동보다는 자동이 진짜 편한 게 그냥 여시고 이걸 그냥 주시면 이제는 이걸 여기 보면은 대부분 이렇게 연돼 있어요.
어허. 아, 오.
깜짝이야. 뭐가 떨어? 아, 이거구나.
이거 아닙니다.
<laughs>
리얼 필린이 이렇게 해서 봐봐요.
요렇게.
여기다 이렇게 넣고 여기다 넣고 이거를 여기에 딱 맞게끔. 이게 왜 자동 필름 카메라 이게 원래 보시면은 여기에 이게 바코드가 있어요.
아.
그래서 이건 자동 필름 카메라 자동으로 다 인식을 하는 거예요. 여기에 끼시고 이렇게 넣으면 여기 정도 가시면은 돼요.
네.
근데 지금 이게 근데 좀 신기한 게 이거는 찍으면서 일로 감기고 찍으면서 일로 감기는데 이거 같은 경우는 다 일로 감겼다가 다 찍으면은 끝이에요.
네. 네.
그냥 자동. 좀 이따 다 찍으시면 알겠지만
음.
무슨 말인지 모르겠어요.
<laughs> 그러니까 이거는 찍으면 이쪽으로 가요.
<laughs> 네.
그냥 다 찍고 나서 다시 감아줘야 돼요.
아, 예.
근데 리코 같은 경우는 이미 처음부터 일로 감겨요.
아, 감아줘야 된다고.
그 다음에 다 찍으면 그냥 꺼내면 돼요.
아아아. 음.
아.
다 한번 다 같이 닫아보세요. 소리 나는지 들어요. 봐봐, 이거는 자기 혼자 감기잖아요.
얘
아.
소리.
때문에 제 소리가 안 들려요.
잠깐만.
<laughs>
민폐네, 민폐.
네, 됐다.
아, 그래요?
어.
이거는 봐봐, 감겨요. 근데 이건 컷수가 보이죠? 감기고 있는 게.
네. 아.
그러니까 이거는 1컷, 2컷, 3컷으로 나오고 이거는 36방, 35방 이렇게 점점 숫자가 줄어드는 거예요.
아.
리코가 되고. 이거 소리 왜 이렇게 커졌냐?
우와. 존재감이 아주.
아니 뭐
공사하는 거 아니에요, 지금?
좀 필름카메라 오래돼서 이것도 감성이에요. 근데 더 커진 것 같네. 여기 이거 봐요. 여기는 지금 이건 근데 그게 안 나오는데 이게 36인데 숫자가 잘 안 나와요. 36?
아.
이거는 지금 하나.
아, 얘는 카운트다운 이렇게.
얘는 소리만 크고 되게 느리네요.
얘만 다른 거네요.
<laughs>
예, 예. 원래 리코가 원래 이렇게 돼요.
아.
근데 오히려 두 방식은 똑같은데.
저기 좀 가 있을까요?
<laughs> 너무 웃기다.
<laughs>
근데 이렇게 컸나? 이거 얼마 전에 제가 유튜버 찍었었는데?
너무 웃기네.
와우.
진짜 많다.
근데 이거 좀 오래 걸리네? 이거 벌써 다 됐는데?
어,
이건 코스가 보이잖아요. 근데 이게 필름 카메라가 대부분 이게 고장 나가지고 이게 잘 안.
아니, 이렇게 하면 보여요.
그 옆에서
아, 그래요?
이렇게, 이렇게.
<laughs>
그러네?
이렇게.
45도 각도로. <laughs>
나도 몰랐는데?
이렇게 신났다.
됐다.
<laughs>
다 됐으면 이제 됐고, 됐고, 됐고. 이제 찍으시면 되는데
아, 신난다.
이게 반셔터를 살짝 누르면은, 반셔터를 살짝, 아니, 저 키시고 반셔터 누르면은 여기에 두 개가 있어요. AF는 잡혔다는 소리고 밑에 거는 플래시가 터진다는 소리예요. 그러면은 플래시가 터진다는 이유는 어둡기 때문에. 이렇게 지금 같은 밝은 날은 어디 찍어도 제가 봤을 때는 플래시가 안 터져요.
어, 어.
네. 근데 만약에
어.
지금 여기서 한번 한컷 찍어보세요.
여기서요?
찍고 싶으신 거.
오. 그냥 찍으면 되나요? <laughs> 잘
이거 줌을 해도 되고 줌 안 써도 돼요.
안 써도 돼요?
네.
예. 좀 없어요, 이거는?
이건 줌 없어요. 단렌즈가 원래 더 좋은 거예요. 근데
이거는 뭐예요?
아, 애초에 좀.
이거는 파노라마인데 안 찍고 그냥 이게 노멀로 놓으시면 돼요.
네.
단렌즈가 원래 더 좋아요. 비싸고. 한번 찍어보세요. 느낌을 한번 봐보세요. 지금 어디 찍어도 제가 봤을 때 플래시 안 터져요. 한 컷은 찍었어요?
된 건가?
소리 나요.
이게 소리 날 때 가만히 있어야 돼요?
아니요, 그거 상관없어요. 가볼까요?
소리가 난 것 같은데 안.
뭔가 찍힌 건지 모르겠네. <laughs>
그게 초점 잡히고 AF가 여기 보시면은 이런 식으로 놔야 돼요. 찍힌 거예요. 35. 한번 초점 반셔터 눌러서 한번 초점 잡고, AF 그 불 들어온 거 확인하고서 이게 찍는 거예요.
아. 네, 찍고 있어요.
찍고 계세요? 가세요, 가세요, 가세요. 뭐 찍으세요. 자연스럽게. 여기 막 대나무도 이쁜데?
대나무 감성?
그렇다고 너무 막 안 쉬셔도 되고. 저기 있네요. 저기. 찍으셨어요?
다섯 장. 다섯 장.
그래도 많이 찍은 거예요. <laughs> 많이 찍은 거예요. 몇 컷 찍으셨어요?
저요? 이제 7개 찍은 것 같아요.
오, 카메라가 단렌즈가 더 비싸고 단렌즈가 더 잘 나와요.
음. 아, 그래요? <laughs>
이게 지금 단렌즈예요. 단렌즈라는 게 화각이 하나밖에 30mm 고정이고, 그게 왜 그러냐면은 이게 잘 모르실 건데 이게 조리개 값이 3.5라고 있어요.
네. 네.
지금 이거는 3.5, 이건 3.5,
40점.
이거는 조리개 값이 안 써있네. 그게 원래 조리개 값이 낮을수록 어두울 때 더 찍을 수 있기 때문에.
아, 실내에서 그걸 더 잘 나온다는 얘기겠네요. 그럼?
그게 실내에 있을 때 확률이 더 높죠. 조리개 값이 낮으면. 그래서 단렌즈가 그런 장점이 있어요. 찍어보세요. 여기 한번 들어보세요. 여기 괜찮은 데 많거든요. <laughs> 거기 약간 근데 필름 카메라랑 여기가 어울리는 게 옛날 거가 많아가지고 원래 여기 막 어디 다방도 막 들어갈 수 있었는데
되게 들어가 보고 싶게 만들어놨어.
여기 들어갈 수 있을 거야 아마. 여기 약속 다방.
여기요?
체험 중단한대네.
어.
체험은 중단했네.
서로 카메라 이렇게 찍고 있는 거 찍어주시면 괜찮을 것 같은데? 약간 필름 카메라가 또 그 감성이잖아요. 약간 내가 필름 카메라를 예, 서로 잠깐만.
이렇게. 어디 가서 해야 되지?
약간 여기 <laughs> 어색하겠지만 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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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요. 저로 가요.
저로 가요?
저로 가서 저 약간 초록 색깔도 같이 나오면은 괜찮을 것 같은데요?
호랑이가 신났어.
아니요, 민성님 한번 거기 서보세요. 거기 이쪽 거기 살짝 왼쪽. 약간 잠깐만.
뭘 하면 되죠? <laughs>
아니 잠깐만요. 그 내가 한번 그 빛을 좀 보려고.
아, 네네.
얼굴에 지금 빛이 안 들어가죠. 살짝 앞으로 와보세요. 한짝 오른쪽으로 더. 거기 살짝 들어가잖아요.
아, 그게 보여요?
오케이. 한번. <laughs> 아니 같이 찍어요. 하고 있어, 하고 있어.
아, 서로 찍어주라고요? 아.
서로 찍어줘도 되고 해봐요 한번. <laughs>
어떻게 자기적이지 않게 나오지?
지금 이미 자기적이에요.
<laughs>
쳤잖아.
됐어요.
아, 너무 실망하실 것 같아요.
선생님도
어떡해. <laughs> 뭔가 이상하게 나왔을 것 같은데.
아니면은 선생님 서보세요. 이게 약간 빛이 또 얼굴에 한 발짝 앞으로 와보세요. 잠깐만요. 이게 빛이 또 너무 없으면 안 돼가지고 역광이어서 잘 안 나오려나? 아, 이렇게 들어보실래요?
이렇게.
아, 여기서 찍는 게 낫겠다. 이리 와봐, 와봐, 와봐. 일로 와봐, 오. 일로 와봐. 누구 한 명. 민성님 거 찍어보세요.
아, 이렇게? 잠깐만요.
사장님 안 찍어도 되고 같이 찍어도 되고.
없어요. 아이고.
이게 약간 필름 카메라가 이렇게 찍고 있는 것도 찍어도 괜찮거든요.
아, 네, 약간.
여기 근데 못 들어가나 본데요?
아, 그러게.
몇 컷 찍으셨어요?
저 15개 찍은 거예요.
오, 많이 찍으셨네. 다 찍은 11, 11.
갑자기. <laughs>
많이 찍으셨네.
컨텐츠를 만들어야 될 것 같은 느낌이어가지고.
너무 가까운 것 같은데?
<laughs>
잘 나왔을 것 같아요.
안 잡히죠? 네. 너무 가까워요. 저기 이거 좀 찍으면 이쁘겠네. 선미님만 찍어보세요. 여기 약간 초점이 근데 이게 지금 뷰파인더가 상태가 안 좋아가지고 이렇게 하면 지금 찍히신 거예요. 자, 반셔터 살짝 눌렀을 때 AF 불 들어왔죠?
네.
이러면 초점이 잡힌 거예요. 그러니까 그거를 항상 확인하시고.
뭔가 근접하셔.
근접은 근데 힘들어요. 줌 렌즈면 가능한데 그게 근데 줌 렌즈도 그 해상도가 그렇게 좋지가 않을 거예요.
음.
필름 카메라가 그것도 감성이긴 한데 <laughs> 감성으로 찍는 거라 솔직히 이게 뭘 찍었을 때 좀 감성적으로 나오지 그거를 잘 생각해야 돼요. 거의 없을 거예요 아마 찍었으면. 지금 같은 경우도 핸드폰으로 찍으면은 안 흔들릴 거예요 아마. 날씨가 좋고 빛이 많으면은. 아니면 저 삼청동 넘어가서 찍으셔도 되고 약간 골목길 감성으로.
좋아요.
네.
여기 안 될 것 같아요.
<laughs> 이제 가죠? <laughs> 괜찮을 것 같은데 그냥 후레쉬 터질 수도 있어요.
<laughs> 망했다.
왜요?
<laughs> 플래시 터지는데 어둡다는 건가 봐요. 약간. 다 같이.
올리세요. 찍어서. 누가 제일 감성 있나?
그냥
<laughs> 나와요? 이쁘게 나와요?
<laughs> 아이폰 믿는다. <laughs>
나와요?
몰라요, 몰라요.
사주지 마세요. 셋이 같이 찍어봐요. 어느 게 더 잘 나오나.
뭔가 대결인가요?
너무 가까운데?
근데 이게
근접샷 찍고 싶죠?
그쵸. 예, 이게
너무 가까워서 안 찍혀요. 찍었어요? 다? <laughs> 왜 가서 있는 거야?
저 찍었어요.
저기 절로 올라가시면 돼요. 괜찮거든요. <laughs> 갑자기 조용해졌어. <laughs> 오, 여기 좀 찍기 좋은데. 잘 봐요. 여기서 저기 찍어도 좋고 저기에 사람 가도 좋아요. 이렇게 가면은 갈 수 있는데 막아놨나? 일로 가시면 여기도 괜찮을 거예요. 여기. 쫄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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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갈 수 있거든요. 선배님 거기 서보세요. 딱 봤을 때 오른쪽으로 한번 가봐요. 여기도 괜찮네. 약간 초록초록하고 인물.
약간 각이 나오나요?
네, 딱 보면 느낌이 나와요.
<laughs> 되게 부담스러워 지금.
빨리
근데 진짜 괜찮은 것 같아요.
여기, 네, 여기서 한 컷씩 찍어야 될 것 같은데? 빨리 한 컷 찍어드리세요. 필카로.
이렇게
그래도 다른 분 한 분 가고.
나무가 근데 다 안 나.
이렇게 세로
한 명, 한 명만.
한 명만 찍으셨어요?
다 찍어볼게요.
찍었어요?
네.
근데 구도가 어떻게 나오는지 모르겠네. 그러니까 민원이 가보세요.
너무 개판으로 찍는 것 같은데 괜찮은지 모르겠어요.
<laughs> 아니 이게 구도가 딱 본인이 피사체랑 이 구도가 어떻게 나오나
위에서가 나은 것 같아요.
필카를 딱 찍었을 때 보여줘보세요. 8컷밖에 안 남았네 이제.
핸드폰으로도 찍어드리고 비율도 맞고.
왜요? 왜?
아니 여기 위에서 아래로 찍으면 비율이 안 좋겠네.
핸드폰이 짱이네. 내 거 잘 나오는데 지금.
저 약간 잘 찍는 것 같아요 지금.
<laughs>
부담스러워. <laughs> 괜찮지 않아요?
오!
오!
오, 인정.
프사 바꿔야겠네. 배경 하나 건졌다.
푸사
네.
가보세요. 역시 핸드폰이 짱이라니까. 필카 몇 컷, 혹시 몇 컷 남았어요?
8개 남았어요.
와, 이제 근데 몇 컷 다 남았네.
저도 7개만.
아껴야 되겠다. 아껴야 되겠다.
필카로 찍는 거랑.
아, 근데 뭔가, 아, 진짜 근데 이게 위에서 찍으니까 약간.
근데 보여드릴까요? 제가 찍은 거? 잘 찍은 것 같은데. <laughs> 아니 괜찮지 않아요?
<laughs> 아, 그러네요.
나쁘지 않죠.
봐봐요, 봐봐.
괜찮지 않아요?
아, 잘 나왔다.
약간 더 잘 찍은 것 같아 나보다.
오.
<laughs> 어머 거의 2m.
아, 진짜 크게 나왔다, 근데.
그건 무슨?
<laughs> 키가 비슷하다.
약간 지금 몇 컷이 남았어요, 다? 6컷.
저 7컷이요.
7컷. 몇 컷 남았어요?
저도 이제 8개?
오, 8개.
네.
핸드폰으로도 찍으시고 필카로도 찍으시고 이제 여유롭게 한번 찍어보세요. 한번 천천히. <laughs> 왜 안 가요 아무도? 일로 <laughs> 가도 돼요. 원래 여기서 인물사진 많이 찍을 거예요. 이렇게. 여기도 원래 좋은데 딱 찍기 막아놨네. 선민이 한번 가보세요. 민성님 걸로 하나 가보세요. 여기 한번 서보세요. 거기 가운데. 민성님께 줌이 돼서 그거 이쪽으로 오른쪽 한번 찍어보세요.
아, 제 거요?
여기 줌을 해서
주문해서요? 어디까지 넘기세요, 근데?
<laughs> 몰라, 느낌적으로 찍어봐요.
<laughs> 느낌 있게요? <laughs>
아, 찍었어요?
아, 잠깐만, 저 아직 안 찍었어요.
제가 선민이 잠깐만요. 뒤로 살짝 더 가보세요. 조심해서.
이거 전신 다 나와야 돼요?
아니, 느낌 있게 한번 찍어봐요. 뒤로 한번 더 가보세요.
아, <laughs> 너무 어려워.
오케이, 됐어요. 거기 스탑.
해볼게요. 하나, 둘, 셋.
오케이.
아, 느낌 하나도 없는데.
근데 내가 봤을 때 느낌 없죠?
<laughs>
근데 또 결과물을 보면 어 뭐야? 나 이렇게 잘 찍나? <laughs>
인사하고 사진 표정만 너무 안 좋으신 거 아니에요? <laughs>
우와, 잘 나왔다. 우와, 감성 있다.
다운 안 받고. 사진 다운 안 받을 것 같아.
쫄로 가도 돼, 쫄로 가도 돼. 저 넘어갈 수 있어요. 가세요, 가세요.
아, 넘어갈 수 있어요?
예. 네, 근데 모르겠어. 막혔나. <laughs> 마지막 한 컷은 남았으면 찍지 말아봐요. 한 컷 남았을 때. 잠겼나요? 아, 여기 갈 수 있는데. 저기 진짜 좋은데. 코로나 때문에 다 막아놨구나. 코로나 때문에 저 써있네.
아유.
아, 까비로.
이런 데서 찍으면 어두워.
아마 근데 여기 봐봐요. 이런데 지금 요거를 찍으면은 요건 빛이 있고 여기는 어둡기 때문에 아마 플래시 안 터질 거예요. 그러니까 이런 감성샷이 좀 괜찮을 수도?
아, 괜찮을 수도예요?
네. 근데
찍어 아니에요?
아니 그러니까 딱 봤을 때
되게 필카.
과학의 승리인가? <laughs>
되게 필카 같이 나와.
<laughs> 뭐가 왜요?
아이폰으로 찍었는데 되게 필카 같이 나와.
역시 진보한 인류네요.
아, 이게
와, 필카 같지 않아요?
필카로 찍으면은 아마 여기 엄청 어둡게 나왔을 거예요.
나 이런 거 많이 찍었는데?
나 방금 여기 찍었는데?
큰일 났다. 나 이런 거 되게 많이 찍었는데.
아, 근데 그 괜찮아, 괜찮아.
편집값 올리면 되죠. 편집해서.
이제 거의 다 찍지 않았어요?
저희 3개 남았어요.
뭐 3장?
네.
뭐 언제 찍으셨대?
전 5장.
5장? 금방 찍죠. 오, 다 찍겠는데요? 잠깐만. 내가 하나를 찍어야.
이런 거 찍어도 잘 나온다는 거죠.
<laughs>
이거 한번 제가 해볼게요.
아니죠. 모르는 거예요.
감탄.
아니에요, 아니에요. 본인 느낌에 따르세요. 오.
감기네요. 끝났네. <laughs>
안 찍혔어요?
다 끝났나 봐요.
찍힌 것 같기도 하고. 아, 너무 귀여워.
자,
어떡해. 저도 찍어봐야지.
감기는데?
네, 저도 끝난 것 같아요.
다 찍혔어요? 찍혔어요?
끝난 거예요?
마무리가 되게 기분 좋다.
네.
고양이로.
진짜
이제 카메라 다 이제 보시고 필름 꺼내셔도 돼요.
네네.
이제 다 찍으셨으니까.
아, 꺼내요?
네, 이제 그냥 열면 될 거예요 아마. 소리 나셨으면은 혹시 모르니까 필름 한번 키시고 한번 더 찍어봐요. 한번 찍히나 안 찍히나. 안 찍힐 거야. 안 찍히면 다 감긴 거예요.
안 찍혀요. 열어도 돼요?
네, 이제는 네, 개봉박두.
이제 열면 되나요?
다 같이 여기.
필름 끄시고 카메라 끄시고
아하. <laughs> 같이 열까요?
열어봐요. 네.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오, 오케이 오케이.
오.
와,
그러면 찍으세요, 찍으세요. 다 찍으셔도 되고 다 찍힌 거니까.
이걸 이제 빼요?
네, 빼시면 돼요. 이제는 이대로 현성수에 맡기면은 결과물이 아마 빠르면 오늘?
오.
이거 왜 이렇게 소리가 커졌지?
얘 존재감이 아까부터.
제대로 찍힌 거 맞나 이거?
나 열심히 찍었는데. <laughs>
자, 어색하겠지만 소감 한마디씩.
근데
<laughs> 뒤돌고 하세요. 뒤돌고. 뒤돌고.
왜 이러세요? <laughs>
아, 저도 쑥스러워요. 뒤돌고 하세요 그럼.
이걸고요? 오늘 너무 즐거웠어요.
누가 한지 몰라.
저도 너무
저도요.
결과물 어떨 것 같아요?
네?
너무 기대가 돼요.
<laughs> 아, 이거 거의 기계식 답변인데? 서민님은요?
그렇게 이름을 말씀하시면
<laughs> 성은 안 말했잖아요. 이제 결과물은 나오면은 다 같이 공유하고 지금 여기서 이제 감성사진 찍으세요.